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차함수 요런 그래프를 그려볼 거예요. 근데 예전 전 시간에 기억나세요? Y는 a x-p의 제곱 플러스 q꼴 이 그래프는 그릴 수 있었잖아요. 그런데 뜬금없이 또 요런 그래프를 그리래요. 그러면 이런 거는 어떻게 그릴까요? 네, 이런 그래프는 마찬가지로 지금 보시면 자, 여기 잠깐 생각 열기 한번 볼게요. 이 그래프 그릴 수 있나요? 예, 우리 배웠죠? 이 그래프는 지금 a가 얼마인 거죠? 앞에 여기는 숫자 마이너스 1이 있는 거죠? a는 마이너스 1인 거예요, 지금. 그래서 y는 마이너스 1x 제곱의 그래프를 기본으로 해서 요 그래프에 어떻게 움직이나요? x축으로 여기 부호 반대로 x축 방향으로 플러스 2만큼, 여기는 요거는 그대로 써주죠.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 이동한 거다라고 앞 시간에 배웠어요. 다시 이해 못한 사람은 다시 앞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런 형태로 돼 있는 거는 우리가 그림을 그릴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그래프를 전개를 하면, 이 그래프를 전개를 한번 해볼게요. 전개해볼게요. 전개. 그럼 마이너스 그대로 살아있고 얘 제곱이 이거의 제곱은 얼마예요? x제곱 마이너스 2는 4x 플러스 4 이거죠. 플러스 1 뒤에 있고요. 그럼 얘를 정리하면 분배, 분배, 분배해 줘볼게요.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 플러스 4x 마이너스 4 더하기 1 이렇게 되죠. 그럼 얘를 정리하면 다시 정리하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지금 똑같은 식이지만 이 식이 요렇게 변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배울 지금 요런 스타일로 변했죠. 여기서 a는 얼마예요? A는 x제곱 앞에 있는 숫자니까 여기 x제곱 앞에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 b는 지금 x 앞에 있는 계수니까 x 앞에 있는 계수 4죠. 그러니까 4를 여기다 네, 4. 그 다음에 c는 얼마예요? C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자, 요런 식의 어떤 그래프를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3의 그래프를 그려라 라는 건데요. 이거는 아까 뭐랑 똑같았어요? 원래 있었던 요거, 요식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1로 바꿀 수 있죠. 그럼 우리는 이걸로는 그림을 그리기는 조금 어렵지만 저번 시간까지는 요 그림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거든요. 그럼 이제 어떻게 좀 돼요? 요거를 요렇게만 고쳐서 쓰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네, 그러면 결국에 뭐 어떤 식으로 고치면 됩니까? 이게 뭐예요? 완전 제곱식이죠, 여러분. 자, 완전 제곱식 보이시나요? 뭐의 제곱꼴, x-2의 제곱 이런 식으로 완전 제곱꼴로 만들어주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요거를 완전 제곱꼴로 바꾸는 거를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 완전 제곱꼴 저기 선생님하고 그때 했을 때 뭘 가지고서 그랬죠? 네. 앞에 있는 이 x제곱 앞에 있는 숫자는 우선 숫자가 있으면 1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게 앞에 마이너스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앞에 있는 숫자들이나 아니면 부호들 있는 건 빼주세요. 그럼 마이너스 앞으로 뺄게요. 빼면 가로를 이렇게 치시고 여기 있는 뒤에 있는 숫자는 뒤에 그냥 마이너스 3이라고 그대로 놔두고요. 요것만 있으면 돼요. 요거 가지고서 만들 수 있으니까. 그럼 마이너스 빼줬으면 뭐만 남았어요? x제곱만 남고요. 여기 지금 4x인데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왔으니까 곱해서 지금 플러스 4x가 되려면 여기가 마이너스 4x가 돼야지 되겠죠. 자, 이제 이렇게 되면 자, 다시 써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돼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완전제곱식을 만들려고 그러면 지금 이걸 가지고 완전제곱식을 만들려고 그러는데 만들려고 그러면 뭘 본다 그랬죠? 선생님이? 예, x 앞에 있는 이 계수를 보고 뒤에 있는 숫자를 필요한 숫자를 알 수 있다 그랬죠. 이 숫자 마이너스 4에 뭐가 필요한 거죠? 반의 제곱. 우리 알죠? 반의 제곱. 자, 반을 제곱해요. 반 나눈 다음에 제곱. 그럼 얼마죠? 네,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4. 플러스 4가 필요하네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플러스 4를 해주는데 원래 플러스 4가 없죠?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플러스 4가 꽁으로 생기는 게 아니고 이게 원래 0이잖아요. 0. 그러니까 0이 되려면 빼기 4를 해줘야지 이거 계산해서 0이니까 그냥 그대로인 거예요. 플러스 4 빼기 4를 여기다 그냥 넣어주는 거죠. 얘가 어차피 0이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요렇게 만들어주면 가로 안에 지금 플러스 4 빼기 4를 지금 넣어줬어요. 그러면 요렇게, 아, 다른 색깔로 해야겠다. 자, 요거를 노란 색깔, 초록 색깔로 해볼게요. 자, 그럼 요거 가지고서 우리 완전 제곱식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마이너스는 앞으로 빼주고 얘 완전 제곱식 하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앞에 빼주고 x 마이너스 2의 제곱이 되는 거죠. 네, 얘가 지금 완전 제곱식이니까. 근데 문제가 하나 더 생겼어요. 지금 빼기 4 여기 뒤에 있는 건 어떻게 할 거예요? 아까 더하기 4를 했기 때문에 빼기 4를 붙여준 건데 이 더하기 4는 얘랑 짝꿍이 돼가지고 지금 요 식으로 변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빼기 4는 이제 또 따로 써서 나와야 되죠. 근데 이제 지금 이 빼기 4는 가로 안에 있는 거니까 곱해져서 나오면 돼요. 이게 마이너스를 여기다가 곱해주는 거죠. 이 마이너스는 이거에다도 곱했기 때문에 여기 앞에 마이너스 붙어진 거고요. 이 마이너스는 여기다도 마이너스 곱해지는 거니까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를 해주니까 플러스 4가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뭐가 있어요? 빼기 3이 있는 거죠. 네. 그럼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앞에 붙이고 x 마이너스 2의 제곱이고 이거 계산하면 플러스 1이다 라는 게 답이 되는 거거든요. 자, 보세요. 지금 요게요. 처음에 나와 있던 이거랑 같아졌나요? 자, 비교해 보세요.
자, 어때요? 이렇게 됐죠? 그래서 우리가 곱셈 공식을, 아니, 그러니까 곱셈 정, 그러니까 예를 들면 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2를 전개해서 전개시키는 것도 알았을 때 반대로 인수분해하는 것을 할 수 있었듯이 얘도 지금 어떻게 돼요? 얘도 지금 이런 형태에 있는 것을 완전 제곱식으로 어떤 형태의 얘를 우리 아까 저번 시간에 배웠던 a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꼴로 만들 수 있어야 되고 또 반대로 얘는 또 전개했을 때 이렇게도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게 더 지금 중요하죠. 요렇게 가는 게 더 중요해요. 요렇게 한번 해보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잠깐만 지우고요. 자, 다시 볼게요. 그러면 여기를 한번 해보래요. 이거. 자, 지금 보시면 이 그래프 어떻게 그립니까? 이 그래프. 그러면 기본형은 아마 y는 이게 a가 2이기 때문에요. 2x 제곱을 그린 다음에 옮기는 걸로 아마 할 거예요. 그러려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앞에 a가 있어버리면은 이 숫자가 있어버리면 안 되니까 어떻게 해볼까요? 지금 y는 2를 앞으로 묶어주시고요. 여기 있는 거는 그대로 놔두고 여기까지만 해주세요. 여기까지. 왜냐면 x 앞에 있는 계수를 가지고서 이용하는 거니까 여기까지만, 네, 여기까지만 생각해주고 얘는 따로 또 뒤에 써주세요. 그럼 2를 지금 빼주면 x제곱이고 얘는 마이너스 2x가 되죠. 그럼 뒤에 거를 남겨두세요. 그런 다음에 아까 뒤에 있던 이 플러스 3은 뒤에다 플러스 3 이렇게 쓰면 돼요. 그러면 2 해주고 이제 얼마가 필요한 겁니까? 자, 필요한 숫자를 이제 생각해 주셔야죠. 이 앞에 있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의 반의 제곱, 반의 제곱은 얼마예요? 1. 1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플러스 1이 필요한데 원래 플러스 1이 있는 건 아니니까 빼기 1까지 해주면 어차피 0이니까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니까 가로 쳐주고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는 거죠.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됩니까? 얘는 지금 이 2가 이렇게 곱해져서 이렇게 쓴 거고요. 또 2가 이렇게 또 곱해져야죠. 여기까지는 이렇게 해서 쓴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 마이너스 1도 남아있으니까 곱해지면 2에다가 마이너스 1 곱하면 마이너스 2가 되고요. 뒤에 플러스 3이 있는 거죠. 플러스 3이 있으니까 이제 정리해주면 돼요. 2 앞으로 빼주고 x 마이너스 1의 제곱 이거 계산하면 플러스 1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이 식은 이제 그림 그릴 때 어떻게 해주면 돼요? 기본형 y는 2x제곱에서 꼭지점의 좌표가 어떻게 돼요? 꼭지점 네, 1,1이 되죠. 그러니까 이 꼭지점이 한 칸 x축 방향으로 플러스 1만큼 y축 방향으로 플러스 1만큼 가니까 여기가 되고요. 다 그런 식으로 다 점 찍어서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요거에 대한 방법은 앞에 시간에 배웠습니다.
그리고요, 이제 그러면 여기에서 또 한 가지 또 알아보는 사실은 지금 이 C예요. 이 그래프에서는 되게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그래프에서는 어디 갔지? 잠깐만. 네네네. 자, 지우고. 자, 여러분. 자, 지금 이런 식하고요. 지금 얘를 변형해서 지금 이런 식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 식이 뭘로 변했죠? 우리가 완전제곱꼴로 만들어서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1 이런 식이 있잖아요. 네, 이게 y는 붙여주시고 여기도 y는. 자, 두 가지 이 식이요. 되게 여러 가지 쓸 때가 있어요. 얘는 이거 보고서 x축으로 얼만큼 y축으로 얼만큼 간지 알 수 있고 꼭지점을 알 수 있어요. 1,1이라는 걸. 근데 이 식에서는요. 한 가지 뭘 알 수 있냐면 y절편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여러분 y절편이 뭐였어요? x값이 0일 때의 y값이었죠. 자, 여기다가 x값 0 넣어봐요. 여기다 0 넣어봐요. 네, 0 넣어보시면 얼마? y는 얼마예요? 3이죠. 그러니까 y절편은 뭐예요? 얘가 지금 y절편이 되는 거예요. X값이 0일 때의 좌표가 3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0,3이니까 여기에 점이 찍힌다는 거예요. 0,3. X값이 0일 때의 y값이니까 y절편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식의 장점은 뭐냐면 이 뒤에 있는 숫자가 우리가 y절편을 나타낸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보세요. 여기에 있는 이 뒤에 있는 이 식의 장점은 뭐다? 뒤에 있는 숫자 c가 뭘 가르친다? Y절편을 알려준다라는 사실을 아주 쉽게 또 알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여기 요 그래프에 대한 장점에 대해 설명하고 있어요. 자, 1번 y는 요 꼴로 고쳐서 그린 그래프와 같다. 맞죠? 이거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는 거 했고요. 자, y축의 위에 점 뭐를 지난다? 0, c를 지난다. 아까 말씀드렸죠? 이 c가 바로 뭐예요? Y절편이다 라는 거죠. Y절편. 그 다음에 이 식은 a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a가 0보다 크면 아래 볼록하고 a가 0보다 작으면 위로 볼록하다 라는 거죠. 우리 이차함수 성질 노래 배웠었죠? A가 양수일 땐 아래 볼록, A가 음수일 땐 위로 볼록. 기억나시죠? 네, 그거 노래 한번 다시 <laughs> 전 시간 영상 한번 모르시는 분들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볼록하다는 거. 자, 그 다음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예제 1번 볼게요.
Y는 얘를 그리래요. 자, 그러면 우선은 얘가 y절편을 알겠다. 얘 0, 마이너스 2란 마이너스 2라를 <laughs> 2라를 마이너스 2를 지나는 사실을 알죠. 자, 0, 마이너스 2 여기 지나네요. 여기 딱 답이 나와 있네요. y절편 맞죠? 여기를 지난다는 사실을 또 하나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실 꼭지점만 하나 그리면 대칭점 그려서 그릴 수도 있네요. 자, 우선 꼭지점을 그럼 찾으려면 요런 꼴로 고치는 게 중요하겠네요. 그럼 고쳐봅시다. 자, 앞에 마이너스가 방해되니까 마이너스 뽑아주시고요. 그럼 가로. 자, 여기다 해볼게요. 마이너스 뽑아주시고 가로 크게 치시고요. 그런 다음에 뒤에 있는 이 마이너스 2는 y절편은 마이너스 2 써주시고요. 자, 어떻게 해줍니까? 이거 해주려면 x제곱이고요. 플러스 6x니까 앞에 마이너스 뺐으니까 마이너스 6x 돼야지 곱해서 플러스 6x 되죠? 자, 그 다음 필요한 거 뭐예요? 마이너스 6의 반의 제곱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플러스 9가 필요하네요. 그죠? 그러니까 9 필요한데 빼기 9까지 해주시라 그랬죠. 그러면 마이너스 해주고 여기가 완전 제곱식이니까 x 마이너스 3의 제곱 되고요. 얘는 마이너스 9는 분배해가지고 나오면 플러스 9가 되고 빼기 이렇게 되죠. 이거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의 제곱이고 계산하면 플러스 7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꼭지점의 좌표는 뭡니까? 얘 부호 반대로, 얘 부호 그대로 이렇게 되죠. 자, 3,7 찍어보겠습니다. 3 여기가 3이고요. 7이 여기거든요. 자, 만나는 곳을 찍어주시는 여기가 꼭지점이 되겠죠. 3,7이 꼭지점이고 그 다음에 y절편이 마이너스 2니까 여기고요. 그럼 얘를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가 대칭축이죠. 축이죠. 여기가 축의 방정식이 뭐예요? X는 3이라는 축의 방정식이 생기고 얘가 대칭 요만큼 3이니까 여기만큼 또 점 찍어서 이렇게 그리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고요. 아, 축의 방정식 알려달라 그랬구나. 축의 방정식 나왔고요. 꼭지점 좌표 다 나왔죠? 그리고 y축과의 교점의 좌표. y축과의 교점의 좌표라는 것은 y절편을 얘기하는 거죠? y축과의 교점의 좌표 어디예요? 여기죠. 이게 뭐예요? 0, 마이너스 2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1번하고 2번 풀어보시고요. 다 맞춰보세요. 다 여러분들이 한 다음에 맞춰보셔야 됩니다. 시작! <laughs> 자, 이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이차함수 얘를 이 꼴로 나타내는 과정인다. 풀이에서 처음으로 잘못된 부분을 찾아 각각 바르게 고쳐라. 그러면 우선 마이너스 3이 걸림돌이니까 마이너스 3을 앞으로 빼주고요. 자, 이렇게 빼주죠. 그 다음에 넓게 쳐주고요. 플러스 1 써주고 마이너스 3x제곱이니까 x제곱이고 마이너스 6x가 되겠죠. 어?
근데 얘는 플러스 18x라고 했으니까 여기부터 틀렸네. 그치? 그렇게 한 다음에 뭐가 필요해요? 마이너스 6의 반의 제곱이 필요해요. 그러면 얼마예요? 9가 필요하죠. 그러니까 플러스 9 빼기 9 여기 써주고요. 마이너스 3 해주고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식. x 마이너스 3의 제곱이고 분배. 마이너스 3을 여기 곱해서 분배. 그럼 플러스 9, 3, 27 플러스 1 이렇게 되죠. 그럼 마이너스 3 해주고 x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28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돼야 되는데 얘는 잘못됐죠. 여기서부터가 잘못됐습니다. 이렇게 푸세요. 자, 요거 두 번째 요거 보겠습니다. 얘는 뭐가 잘못됐는지 볼게요. 자, 얘를 보시면 여기 앞에 얘는 잘했나? 지금 어디 볼게요. 지금 여기까지 잘했고, 네, 여기까지 잘했고 잘했어요. 여기 잘했죠. 잘했어요. 아까 비교해 볼게요. 잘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를 못했네요. 그죠? 플러스 27로 나와야 되는데 얘가 마이너스 9가 그냥 나와버렸어요. 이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9 곱해져서 나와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렇게 다시 바꿔 쓴다는 거 둘 다 틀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2번 보겠습니다. 다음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아래 좌표 평면 위에 그려라. 축의 방정식, 꼭지점의 좌표 및 y축과의 교점의 좌표를 각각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요. 그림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저는요. 요렇게 우선은 아이고, 아이고. 우선 축의 방정식을 구하려면요. 얘를 2분의 1로 뽑아주시고요. 그러면 2분의 1 뽑아주면 x제곱, 그 다음에 크게 그려주시고 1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2x가 되려면 얼마예요? 얘가 곱해서 마이너스 2x 나와야 되니까 여기가 4x가 돼야 되겠죠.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4의 반의 제곱으로 가셔야 되죠. 그러니까 플러스 4가 필요하네요. 그러니까 플러스 4 필요하고 빼기 4 해줘야 되고요. 그럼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식이니까 2분의 1 x 뭐예요? 마이너스 2의 제곱이고요. 이 마이너스 4는 곱해서 나옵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2 플러스 1로 되죠. 2분의 1하고 곱해지면 그럼 2분의 1 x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는 2, 마이너스 1이 되네요. 자, 2, 마이너스 1 어디에요? 여기죠. 여기가 되고요. 그 다음에 y축과의 교점 한번 볼까요? y축과의 교점. 교점은 요거 보면 안다 그랬죠? 0,1을 지난다는 거. 여기 지나네요. 그쵸? 여기 지나죠? 그럼 축의 방정식. 자, 마지막. 자, 이게 교점은 0.1이고 축 방정식은 꼭지점만 알면 되잖아요. 여기 꼭지점이니까 아마 그림 그리면 얘가 여기 있으니까 대칭되니까요. 여기에서 축이 여기가 되겠죠. 꼭지점이 여기니까 축이 여기가 되면서 얘가 대칭이니까 한 칸, 두 칸 갔으니까 여기도 두 칸에서 여기 찍힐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아마 이렇게 연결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쭉 그림이 될 겁니다. 아이고, 여기서 이렇게 퍼지면 안 되고요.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쭉 그림이 이렇게 갈 거예요. 그죠? 갈 건데 네. 정확하게 그리려면 좀 몇 개 점 찍어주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그냥 그릴 수도 있어요. 왜냐면 꼭지점하고 y절편을 알고 있으면 대칭점을 또 하나 여기 이렇게 찾을 수 있으니까, 여기가 있으면 여기 대칭점을 하나 찾을 수 있으니까 축도 알고요. 이렇게 그래프도 대충 그릴 수 있다는 거. 얘기는 축의 방정식은 뭐예요? x는 2 값이죠. X는 2다. 이렇게 표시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자, 2번도 한번 볼게요. 자, y는 얘를 변형을 해볼게요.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빼주고 가로 길게 쳐주고 뒤에 있는 y절편은 플러스 4 빼주고요. 그럼 x제곱 플러스 2x가 돼야 되겠죠? 자, 2 여기 있는 2의 반의 제곱이니까요. 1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플러스 1 필요한데 빼기 1도 써주셔야 되고요. 마이너스 해주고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식. X제곱이 아니고 그러면 x 뭐가 돼요? X 플러스 1의 제곱이고 얘는 마이너스 1로 그냥 나오면 안 되죠. 얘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곱해서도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플러스 1로 나옵니다. 왜냐하면 얘가 가로 안에 있는 거니까 그래요. 자, 그 다음 플러스 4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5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꼭지점의 좌표는 얘 반대로니까 마이너스 1이라 쓰고 얘는 부호 그대로 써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1,5니까요. 마이너스 1,5는 어디예요? 마이너스 1이 여기고요. 5가 여기거든요. 만나는 점이 여기죠. 여기가 되고요. 자, 그럼 이렇게 되는 건가요? 올라가는 건가요? 이렇게? 자, 주의해야 될 사실이 있죠. 아까도 지금 이런 모양으로 그린 이유는 A 때문에 그래요. A가 얼마예요? 앞에 있는 숫자 2분의 1이죠. 0보다 크죠? A가 양수일 땐 아래볼록이기 때문에 이렇게 꼭지점 구하면 이렇게 그리는 거고요. 얘는 꼭지점은 지금 아까 여기였죠. 근데 이렇게 그릴 수 없다 없는 이유가 얘가 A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이에요. 0보다 작은 음수예요. 음수니까 어떻게 돼요? 뒤집어서 이렇게 그려야 된단 말이에요. 꼭지점 지나면서 이렇게. 근데 지금 얼마만큼의 폭인지는 모르죠. 그러려면 그걸 알려면 y절편만 알면 또 좋아요. 자, y절편만 알면 다 알 수 있어요. Y절편 찾아보자. Y절편이라고 쓰면 안 되겠다. 그래서 뭐라고 그랬지? Y축과의 교점이라고 물어봤지? Y축과의 교점을 찾으면 어딥니까? 뭘 보고 알 수 있다? 이거. 그럼 0,4다. Y절편은 얼마다? 0,4 여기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얘가 이렇게 그래프가 내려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대칭이니까 여기 얘가 축이 여기가 될 거고 대칭이니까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림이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얘를 이렇게 쭉 내릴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쭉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죠? 쭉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갑니다. 대칭축으로. 자, 요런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 그 다음에 X, 뭐죠? 아, X축이 아니라 축의 방정식. 축의 방정식은 가운데 여기 꼭지점이 있으면 꼭지점 가운데 가르는 대칭이 되게 하는 이 축을 말하죠. 얘 지금 얘의 이 x값만 찾으면 돼요. 여기 x값 얼마예요? 여기가 마이너스 1이죠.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1이 축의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천천히 이해 안 되시면 다시 보시고요. 계속 밥 먹듯이 하시면 분명히 잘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오늘도 자기 전에 수학하세요. <laughs> 안녕.